네, 안녕하세요. 타마협의 장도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플랫폼은 쓰레드라는 겁니다. 쓰레드. 쓰레드라는 플랫폼인데, 쓰레드는 인스타그램이 있죠. 보통 뭐 별스타그램이라고 하는데 인스타그램의 텍스트 버전입니다. 텍스트. 근데 제가 쓰레드를 한 6개월 정도 쭉 보고 최근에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인스타그램은 사실 지금 광고업체가 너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미 인스타그램이 잘 된 지가 10년이 넘었죠. 이걸로 돈 버신 분도 많고 또 잘 안 되신 분도 많은데, 쓰레드는 완전 초기 시장으로 생각이 들어요. 그 느낌이 뭐냐면 여기선 광고를 안 돌려요, 아직. 그러니까 광고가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그럼 돈을 못 쓰죠. 결국에는 노가다를 해서 이거를 계속 운영하는 사람밖에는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속도가. 하루에도 거의 한 30개에서 50개의 글을 올립니다. 제대로 하신 분들은. 그러니까 한 시간에 한두 개는 올린다는 거죠. 이거를 누가 왜 올리냐? 상대방이 보고 반응을 보고 반응이 바로 숫자로 카운팅이 되고 그걸 다시 내보낼 수 있기 때문인데, 전 타로 마스터분들이 이걸 했으면 좋겠는 게, 사실 여기에선 불안하고 걱정되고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브랜딩을 제대로 해서 만약에 타로를 진행한다면 얼마나 재밌을까, 또 효과가 나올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쓰레드를 한다, 또는 쓰레드를 통해서 나의 어떤 브랜딩을 하고 싶다라는 분들은 하루에 글을 한 30개 정도 발행할 생각으로, 그 다음에 댓글은 한 100개, 요 정도 금방 합니다. 사실 뭐 화장실 갈 때, 이동할 때, 밥 먹을 때 잠깐 잠깐 하면은 금방 해요. 좋은 주제를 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글을 많이 올리는 연습을 쭉쭉만 해도 한 달이면 1000개죠, 글. 그 다음에 댓글은 한 3000개 되죠. 이 정도 하는 분들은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만 해도 쓰레드에서 영역을 분명히 1등 타로 쪽으로 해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했을 때 하나하나씩 확장해 나가시면서 저는 유료로 충분히 돌릴 수 있는 여지가 많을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쓰레드엔 약간 불안한 사람, 그리고 뭔가 나를 자랑하고 싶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분들의 심리를 좀만 건든다면은 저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타로 마스터분들 쓰레드 꼭 해보시고 좋은 결과로 또 배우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